다이어트 20일차 오늘 몸무게 어제랑 똑같은 92.9kg이었고요. 오늘 좀 스피드하게 갈게요. 일어나서 갓나디 레몬 녹차들을 1+1으로 산 거 먹고 생리 이틀차라 오늘도 배가 너무 아파요. 빨리 약 먹어주고 오늘도 모닝커피로 편의점 커피 마셔줄게요. 그리고 바로 부모님이 사온 빵 먹었는데, 아니 떡 먹었는데, 아니 이거 진짜 너무 맛있고 중독성 심해가지고 정신 차려보니까 3개밖에 안 남아있어요. 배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침대 누워가지고 홈런볼도 먹어주고 홈런볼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점심은 가족들이랑 같이 라면 끓여서 먹었어요. 엄마가 국수 면이랑 같이 넣고 끓여주셨고 어제 남았던 BHC 핫후라이드 치킨 남은 거 같이 라면이랑 먹어볼게요. 이게 라면이 뭐냐면 이번에 새로 나온 삼양라면 매운맛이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저 라면 중에 삼양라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치킨이랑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또 빵 먹기. 이거 진짜 대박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나서 또 돼지밥 먹기. 오, 간식으로는 바나나 우유랑 아까 남았던 음료수 먹었고요. 그리고 나서 또 너무 배 아파서 약 먹고 사탕 먹으면서 누워있어요. 너무 배 아파요. 그리고 나서 저녁에 또 빵 먹고 저녁에 떡꼬치랑 제가 먹고 싶어서 샌드위치 배달시켰는데요. 제가 갑자기 치킨 텐더 샌드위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매운 돈가스 샌드위치 한쪽, 치킨 텐더 샌드위치 한쪽 먹었는데 이거 제가 생각했던 그런 기대했던 맛은 아니긴 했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 누룽지 먹고 아 진짜 배가 너무 아프네요.